이정현 건네받았습니다. 이정현 driving kick out, 송창용이 열렸어요. 석점!
좋아요.
송창용! 이정현, 유현준. 자, KCC도 빠르게 움직이면서 송창용이 던집니다.
오!
들어갑니다. 송창용의 석점포.
아, 정말 KCC의 경기는 지금부터가 시작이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도움 수비를 못 가죠?
네, 라건아 밀고 들어가면서 코너 열어줬어요.
굿패스예요.
송창용, 송창용!
오!
또 터집니다. 또 터집니다. 송창용의 석점포.
와, 지금은 라건아 선수가 지금 수비를 완벽하게 붙인 이후에 지금 A패스가 나왔어요.
네. 자, 다시 한 점 차가 됐고 남은 시간은 1분 23초. 야, 송창용 선수가 오늘 본인 시즌 최다 득점이거든요.
아, 지금 송창용 선수가 올라가는 타이밍에 자신감, 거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